안녕하세요. Driven For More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새로운 모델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하이럭스 비고 블랙 에디션, 디프락과 사더블유디가 적용된 최신형 모델입니다. 오랫동안 비고는 튼튼하고 신뢰할 수 있는 픽업트럭으로 유명했는데 이번 이천이십육 블랙 에디션은 기존의 강인함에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까지 더해져 완전히 새로운 매력을 보여줍니다. 우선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름처럼 블랙 에디션은 전체적으로 블랙톤이 강조되어 굉장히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블랙아웃 처리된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범퍼 디자인은 묵직하고 당당하며 픽업 특유의 힘찬 인상을 강조하면서도 세련미를 잃지 않았습니다. 측면에서는 높은 지상고와 근육질의 휀더 라인이 차량의 강인한 실루엣을 보여주고 매트 블랙 알로이 휠이 더해져 고급스러우면서도 강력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의 엘이디 테일램프는 기존보다 더 얇아져 날렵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전체적으로 블랙 에디션은 오프로드에서는 터프한 카리스마를, 도심에서는 세련된 존재감을 동시에 드러내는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성능은 역시 비고의 핵심이죠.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디젤 엔진이 개선되어 토크와 출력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저회전 구간에서 강한 힘을 발휘해 도심 주행에서도 여유롭고 오프로드에서는 더욱 강력한 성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더블유디 시스템과 디프락은 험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해줍니다. 바위가 많은 길, 진흙길, 경사가 심한 길에서도 바퀴의 동력이 고르게 전달되어 쉽게 미끄러지지 않고 꾸준히 앞으로 나아갑니다. 또한 서스펜션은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편안하며 험로에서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조향은 정밀하고 브레이크 성능은 안정적이어서 큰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다루기가 쉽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낮은 알피엠으로 주행이 가능해 연비가 좋아지고 추월할 때도 힘이 부족하지 않아 자신감 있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비고 블랙 에디션의 실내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픽업 트럭이라고 하면 보통은 실용성이 강조되고 고급스러움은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이번 모델은 완전히 다릅니다. 시트는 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정교한 스티치가 더해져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좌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장시간 주행을 해도 편안함이 유지되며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이 있어 최적의 포지션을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간편합니다. 화면의 반응 속도는 빠르고 그래픽도 선명해서 최신 에스유브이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조화를 이뤄 직관적이며 다양한 정보를 깔끔하게 제공합니다. 실내 소재 전반은 고급스럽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가죽 스티어링 휠과 기어 노브, 도어 패널까지 모두 손에 닿는 부분에서 높은 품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음 차단이 대폭 개선되어 엔진음과 노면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고 덕분에 고급 세단처럼 조용하고 쾌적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듀얼 존 자동 에어컨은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 뒷좌석 전용 송풍구까지 마련되어 있어 탑승자 모두 편안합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해 장거리 주행이나 캠핑에도 적합합니다. 강인한 외관과 달리 실내는 럭셔리 SUV 못지않은 고급스러움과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주행 경험을 이야기하자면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출발하고 정차하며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덕분에 주차도 편리합니다. 큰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카메라와 센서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엔진이 낮은 회전수에서 부드럽게 힘을 내고 연비까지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에 적합합니다. 오프로드에서는 높은 지상고와 튼튼한 섀시, 사더블유디와 디프락의 조합으로 극한 환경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 기능도 빠짐없이 들어갔습니다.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전자식 주행 안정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내리막 주행 보조, 다중 에어백 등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가족과 함께 탈 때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블랙 에디션이라는 이름답게 기본 모델보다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 강력한 성능, 그리고 에스유브이급으로 업그레이드된 실내 품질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동급의 프리미엄 사더블유디 픽업 트럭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있으며 내구성과 신뢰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는 특히 매력적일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자면 이천이십육 토요타 하이럭스 비고 블랙 에디션 디프락 사더블유디는 강인한 외관, 안정적이고 강력한 성능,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일상 주행, 아웃도어 활동, 오프로드 모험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이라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린 이 한국어 스크립트는 자연스럽게 영상에서 읽어도 딱 맞게 작성되었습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마지막에 제가 시청자들에게 직접 좋아요와 구독을 요청하는 문장을 한국식 멘트로 따로 추가해 드릴까요?